제가 여행을 갔었거든요. 이제 여자 여섯 명이랑 여행을 갔었어요.
응, 응,
그래서 이제 그 남자 가이드였던 거예요. 남자 가이드가 이제 앞에 앉아 있었죠.
응, 응,
앞자리에. 운전석 옆에 앉아 있고 우리 여섯 명 이제 뒤에 이제 봉고차 같은 거 이제 쭉 이제 필리핀 여행이었거든요.
응, 응, 응,
그래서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 그 분께서 아, 여기는 여권 필요하니까 여권을 다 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다 막 수다 떨면서 어, 야 정말 여기 너무 재밌게 하면서 여권을 다 줬는데 가이드님이 멍하니 가만히 앉아 있더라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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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여권 다섯 개랑 생리대 한 개를 들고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우리끼리 수다 떨다 보니까 지갑에서 이렇게 가방이잖아. 앞에서 막 꺼내다 보니까 그 두께가 비슷하잖아. 생리대랑 <laughs> 여권이랑. 그래서 한 명이 정말 누군지도 모르게 한 명, 우리 다 여권을 그 사람이 앞에 있으니까 그 사람 손을 뒤로 이렇게 내백 이렇게 있었던 거지. 그러니까 다 그 사람 손을 이렇게 놨는데 생리대 한 명이 누가 이렇게 아! 막 얘기하면서 생리대를 이렇게 준 거야. 그래서 여권 다섯 개랑 생리대 한 개를 들고 그분이 남자 가이드가 그러니까 그걸 들고.
남자 가이드 아니었어요?
<laughs>